십구 세기 에든버러는 의학 교육의 중심지로 번영했습니다. 에든버러 대학교는 유럽 전역에 명성을 떨치며 해부학과 외과학을 배우려는 야심찬 학생들을 끌어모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학문적 열정은 곧 끔찍한 장애물에 부딪히게 됩니다. 바로 해부용 시체의 심각한 부족 현상이었습니다. 사형 집행이 드물었던 당시 시체에 대한 수요는 공급을 훨씬 웃돌았고, 이는 시체를 암거래하는 시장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이 어둠 속에서 윌리엄 버크와 윌리엄 헤어 두 아일랜드 이민자가 등장하게 됩니다. 이들은 끔찍한 범죄로 에든버러 의학계에 지울 수 없는 오점을 남기게 됩니다.
윌리엄 버크와 윌리엄 헤어는 우연과 탐욕으로 얽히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에든버러 웨스트포트 지역의 한 하숙집에서 만났습니다. 헤어의 하숙집에 머물던 투숙객이 사망하자 그들은 시체를 로버트 녹스 박사에게 팔아 돈을 벌 기회를 엿보았습니다. 이 거래는 끔찍한 협력관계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들의 표적은 사회에서 가장 취약한 계층인 빈민, 부랑자, 그리고 술에 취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음식이나 잠자리를 제공한다는 감언이설에 속아 넘어간 피해자들은 자신들에게 다가올 끔찍한 운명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마치 조선시대 탐관오리들이 백성들을 쥐어짜듯 이들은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범죄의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버크와 헤어는 흔적을 남기지 않기 위해 질식사를 이용하는 끔찍하고 효율적인 살인 방법을 고안했습니다. 열 달이라는 끔찍한 기간 동안 헤어의 하숙집에서 열여섯 명의 무고한 생명이 희생되었습니다. 각각의 희생자들은 곧바로 녹스 박사의 해부대 위로 옮겨졌고 그들의 진짜 운명은 당국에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한 지역 여성이 녹스의 해부학 교실에서 시체들 사이에서 익숙한 얼굴을 알아보면서 의혹이 제기되기 시작했습니다. 뒤이은 수사를 통해 버크와 헤어의 범죄의 전모가 드러나면서 에든버러를 넘어 전국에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마치 흥부전의 놀부처럼 이들의 탐욕은 결국 파멸을 불러왔습니다. 버크와 헤어의 재판은 대중의 관심을 사로잡았고 에든버러 의학계 엘리트들의 섬뜩한 이면을 드러냈습니다. 헤어는 버크에게 불리한 증언을 제공하는 대가로 사면을 받았고 버크는 유죄 판결을 받고 교수형에 처해졌습니다. 악명 높은 시체 도둑의 최후를 보기 위해 수많은 군중이 그의 처형 현장에 모여들었습니다. 이 사건은 도굴에 대한 대중의 분노를 불러일으켰고 합법적인 시체 공급의 필요성을 부각시켰습니다.
이에 대응하여 영국 의회는 천팔백삼십이 년 해부법을 통과시켜 수많은 무고한 생명을 앗아간 끔찍한 거래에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마치 세종대왕이 백성을 위한 정책을 펼쳤듯이 이 법은 의학 발전과 윤리 사이의 균형을 맞추기 위한 중요한 발걸음이었습니다.